안녕하십니까. 해피유이어의 유신영입니다. 어지럼증을 주소로 이비인후과에 방문하시면 처음으로 받게 되는 질문은 아마 다른 병원에서도 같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지럼증의 양상이 빙글빙글 도는 회전성인지 아니면 비회전성인지에 대한 질문을 듣게 되셨을 것이고, 그 다음으로 어지럼증을 느낀 지속시간에 대해서 질문을 받으셨을 것입니다. 어지럼증 전문의들이 왜 이렇게 어지럼증의 지속시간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환자분들께 이 병력을 들으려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어지럼 때문에 병원을 방문했는데 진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지속시간이 얼마 정도였는지를 꼬치꼬치 캐물으면 안 그래도 어지럼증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답답함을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어지럼을 느끼는 그 당시에 몸을 가누기도 힘들고 울렁거림이 지속돼서 눈을 감아버리고 휴식을 취하다 보면 정확한 지속시간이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실제로 느끼는 어지럼증 지속시간보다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제부터 드리는 설명을 잘 들어보시면 왜 지속시간이 중요한지를 아시게 될 것입니다. 어지럼증의 지속시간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어지럼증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분석을 해야 하는데요. 하나는 회전성 어지럼증이고 다른 하나는 비회전성 어지럼증입니다. 회전성 어지럼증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벽이나 천장이 놀이기구를 탄 것 같이 빙글빙글 도는 증상입니다. 여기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가 도나요? 라고 여쭤보면 대답하시는 분들 중에서 머릿속이 빙빙 도는 느낌이에요 라고 대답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러한 경우는 회전성 어지럼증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회전성 어지럼증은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정확하게 그 느낌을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전성 어지럼증이 아닌 다른 어지럼증은 모두 그 비회전성 어지럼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비회전성 어지럼증은 가급적 환자분들께서 자신의 어지럼증의 양상을 말로 표현해 보시면 진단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휘청거린다, 구름에 뜬 것 같은 기분이다, 발을 헛디딜 것 같다, 머리가 멍하다, 멀미하는 듯하다. 이런 식의 표현이 중요한 이유는 의료진은 환자분들이 자신의 어지럼증을 표현하는 것을 들어보면 그 일정한 패턴을 많은 환자분들을 상대하다 보면 알아낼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은 아, 이러이러한 병이 의심이 된다 라는 식의 좀 더 환자분들의 진단에 가까운 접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러합니다. 그래서 먼저 회전성과 비회전성으로 나누고 난 다음에 회전성의 경우에는 그 실제로 도는 시간이 중요하게 되고요.
돌고 난 이후에 속이 미스거리거나 구토를 하거나 하는 그런 지속시간은 여기에서는 제외를 하게 됩니다. 아, 비회전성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빙빙 도는 것이 없기 때문에 증상이 시작해서 정상으로 돌아온 시간 전체를 지속시간으로 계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론이 이렇게 긴 이유는 우리가 처음에 용어에 대한 정의를 분명하게 하고 이 문제를 접근해야지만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어서 그런 것인데요. 이제 지속시간에 따라서 예측 가능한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회전성 어지럼증을 느꼈던 지속시간은 크게 수초에서 일 분 이내에 지속되는지, 일 분 이상에서 이십 분 이내로 지속이 되는지, 그리고 이십 분 이상에서 열두 시간 혹은 이십사 시간까지 지속되는지, 혹은 수일 동안 지속되는지에 따라서 질환을 감별해 볼 수 있겠습니다. 회전성 어지럼증으로 이비인후과에 오는 가장 많은 경우는 이석증이 있습니다. 이석증의 환자분들은 어지럼증에 대해서 설명할 때 수초 혹은 일 분 이내로 자신이 빙글빙글 돌거나 주변 사물이 돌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이석증에서도 일 분 이상 지속시간이 유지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세반고리관 내에 있는 이석이 아닌 팽대부릉정에 위치한 이석증의 경우에는 일 분 이상의 회전성 어지럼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이석증은 문진상에서 일 분 이내에 회전성 어지럼증이 있었다고 하시기 때문에 수초 이상 지속된 회전성 어지럼증은 이석증을 가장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 분에서 이십 분 이내의 경우는 편두통과 동반되는 어지럼증인 편두통성 현훈이나 일시적으로 뇌혈관이 수축이 돼서 혈류량의 저하가 발생돼서 나타나는 일과성 뇌허혈 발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단순 어지럼증만 볼 것이 아니라 환자분들께서 두통이나 복시, 감각 저하, 발음 장애, 얼굴 감각이나 얼굴 근육 등의 그 표현의 마비 등의 다른 신경학적 증상이 동반되었는지를 반드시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세 번째로 수십 분에서 수시간 지속되는 회전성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중심을 잡지 못하고 걷는 것이 불가능한 이 보행장애라고 하는 건데, 이것이 없는 경우에는 먼저 뇌의 질환 중에 대표적인 메니에르씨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수시간에서 하루 정도 지속되는 어지럼증이 반복 시에는 반드시 메니에르씨병을 감별해야 합니다. 메니에르씨병은 재발성 질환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때는 회전성 어지럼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명이나 귀먹먹함, 난청 등 그 귀에 관한 다른 증상들이 동반될 수 있으므로 이런 부분들을 통한 감별을 바탕으로 올바른 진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수일 이상 지속되는 회전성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전정신경염 혹은 중추성 어지럼증을 감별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데요. 전정신경염은 그 다양한 원인으로 좌우 전정기능의 차이가 발생해서 이로 인해서 회전성 어지럼증이 수일 정도 지속되는 병이고, 중추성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그 단순한 이비인후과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사지 감각의 저하나 걸음의 문제, 언어구사의 문제 등 뇌신경학적 문제가 동반되는지를 다양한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최근 들어서 대중적으로 이석증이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회전성 어지럼증이 있으면 무조건 이석증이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십 분 이상 지속되는 회전성 어지럼증을 주소로 내원하셔서 아, 이석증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 추가적으로 이게 검사가 필요하다고 설명을 드려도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각 질환에서 느끼는 회전성 어지럼증의 지속시간이 정확하게 자로재듯 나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질환마다 지속되는 그 시간의 스펙트럼이 있으니 그러한 부분을 고려하시면서 진단을 맞춰갈 때 그에 따른 필요한 어지럼증 검사를 병행할 때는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어지럼증이 지속되는 시간에 대해서 의사들이 반복적으로 물어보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좀 이해해 주시고, 이러한 과정은 모두 환자분들을 위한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